안녕하세요 여러분, 날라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주제로 준비해보았어요. 저번 영상에서 한 구독자분께서 제가 요즘 읽고 있는 책이나 최애 책을 소개해보면 좋을 것 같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요즘 코로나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집콕을 하며 책을 많이 읽게 되어서 저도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총 여덟 권의 책을 이렇게 추천해볼 건데 재미를 더하기 위해 네 권의 책은 한국어로 추천을 해볼 거고 의외로 외국인 구독자들도 많이 있으셔서 나머지 네 권의 책은 해볼게요. 우선 한국어 책부터 추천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책은 늑대를 지키는 밤이라는 책이고 이 책은 하네스 크루거 작가님이 쓰신 책이에요. 짧은 줄거리를 소개하자면 어느 날 빅터라는 소년이 늑대를 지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이, 이 소년이 빅터고 이 늑대가 떠돌이라는 늑대예요. 근데 빅터는 화물역에서 늑대 떠돌이를 보게 되며 그 과정에서 빅터는 클라라라는 여자애를 만나서 이렇게 늑대가 멸종위기 동물인데 이 늑대를 구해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다른 사람들은 이 늑대가 야생동물이기 때문에 동물원에 가서 안전하게 있었으면 좋겠다고는 바람인데 반대로 빅터랑 클라라는 어 이제 야생에서 이 늑대가 잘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깊었던 말은 백이십이 쪽에 바로 그게 떠돌이의 매력이라고 생각해요. 이성이 살아있다는 것, 사람이 길들일 수 없으니까요. 라는 말이 가장 인상이 깊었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자신의 어, 이익을 위주로 추구를 하는데 이 책은 이제 그런 사람의 이익을 무시하고 어, 순수한 아이들의 심성을 가지고 어, 이야기한 책이기 때문에 조금 더 전 재미있게 읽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추천해드려요. 그러, 그닥 길지는 않은데 그래도 어, 되게 재미있고 저는 흥미롭게 읽었던 책입니다. 다음 책은 안녕 우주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사실 어, 영어 책이 가장 기본인데 이거를 번역본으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영어로는 이제 Hello Universe라는 책인데 저는 원서로도 읽고 또 이렇게 번역해서 읽으니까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근데 둘 다 어, 저는 영어 원서를 조금 더 추천하긴 하지만 그래도 되게 재미있는 책이라서 저는 두 개를 다 읽어보았습니다. 우선 이 책은 뉴베리상 수상작으로 되게 유명한 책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작가는 에린 엔트라다 켈리로 어, 필리핀계 미국인이세요. 그래서 아마도 어머님께서 필리핀이셨던 것 같아요.
살리나스라는 남자애이고 또 어, 바질의 할머니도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발렌시아 소머셋이라는 여자애, 카오리 타니카라는 남자애, 이렇게 어, 주인공이 있는데 어, 이 네 명, 네 명 정도의 주인공을 가진 되게 흥미로운 모험이에요. 그래서 어, 이 과정에서 저는 되게 친구들끼리 우정이나 그런 것도 잘 알게 되었고 또 단어도 그리 어렵지 않아서 어, 많은 분들이 잘 읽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기 이렇게 일단 먼저 이 책은 되게 흥미롭게 서술이 되어 있어요. 버질의 이야기, 카오리의 이야기, 발렌시아의 이야기, 챗의 이야기 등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야기가 쭉 진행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 사건이 하나하나 맞물려가는 그런 장면 장면들을 이렇게 모아보니까 뭔가 퍼즐을 딱 맞추는 것처럼 되게 그런 재미를 느낄 수 있었던 책입니다. 다음 책은 나는 초콜릿의 달콤함을 모른다 라는 책입니다. 어, 이 책은 타라, 이 책의 작가는 타라 설리번님이세요. 딱 제목을 보니까 뭔가 어, 나는 초콜릿 달콤함을 모릅니다. 초콜릿이라는 게 들어갔는데 그래서 뭔가 환경적인 문제로 어, 고통받고 있는 아이들, 아이들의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항상 초콜릿을 만들면서 어, 자신은 카카오 열매에서 카카오 농장에서 일하고 있는 줄 알았더니 이게 알고 보니까 잠들지 못하는 도시 아이들을 위한 그런 내용이어서 새 주인공인 아마두 그리고 아마두의 동생 세이두랑 새로 온 이야기입니다. 이 세 명은 같이 어, 이 카카오 농장을 벗어나려고 하고 그 과정에서 어, 여러 가지의 그런 갈등들을 만나면서 전개되는 이야기로 저는 매우 재미있게 읽었어요. 그리고 또 되게 슬픈 부분들도 있어서 뭔가 되게 감동적이면서도 동시에 흥미로운 책이었습니다. 이렇게 초콜릿 생산 과정을 좀 더 이야기로 만들어 보니까 어, 더 잘 읽히는 것 같았고 경제적인 부분 같은 경우에도 어, 읽을 수 있으니까 좀 더 동시에 지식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고 어, 흥미롭기도 한 그런 재미있는 소설책이어서 꼭 추천해드립니다. 책은 츠바키 문구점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오가와 이토님이시고 어, 오가와 이토님께서는 이제 여러 가지의 책들을 많이 만드셨는데 저는 일본 책들을 생각보다 좋아하는 편이에요. 나미야 잡화점의 기적 같은 책들도 되게 재미있게 읽고 있거든요. 그리고 츠바키 문구점이랑 뭐 반짝반짝 공화국 이런 책들도 다 일본 책이에요. 어, 그래서 뭔가 다른 책들보다 조금 더 좀 더 신선하고 뭔가 경쾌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책의 주인공은 포포라는 어, 분이신데 포포는 유서 깊은 대필가 집안의 이제 십 대 대필가로서 어, 작은 문구점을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뭔가 손편지를 만들면서 되게 나미야 잡화점의 기적과도 좀 유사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뭔가 편지를 만들면서 그 사람들의 고민을 해결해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또 되게 뭔가 소소한 일들을 잘 표현해내신 분이신 것 같아요. 뭔가 음식 같은 것도 그렇고 일본의 환경도 그렇고 어, 되게 잘 이렇게 표현을 하여서 저는 진짜 너무 잘 술술 읽혔던 책입니다. 그래서 알고 보니까 그렇게 두껍지도 않고 어, 뒤에는 이렇게 편지처럼 뭔가 나와 있고 또 마지막에는 이렇게 지도같이 이렇게 펼쳐져서 되게 소박하면서도 뭔가 간단한 그런 책이어서 저는 잘 읽었습니다. 그리고 이 책과 더불어서 다양한 어, 다른 반짝반짝 공화국이라던가 나미야 잡화점의 기적 이런 책들도 추천해드립니다. 만약 이 책이 마음에 드셨다면. Now I'm going to introduce these books in English. The first book I'm going to introduce is Wander. I'm sure a lot of people have seen the cover, read it, or even watched the movie because it's a very famous book. The book came out in two thousand twelve and it was made as a movie in two thousand seventeen. The movie will be re-released in February eleventh, two thousand twenty-one, so for those of you who want to watch it as a movie, it's available in Netflix in February twenty-eighth. The author of the book is R J Palacio and she lives in New York City. This book has won a lot of awards because of its really touch-warming, heartwarming story. The part about this book is that it's divided into eight chapters and each chapters are written by all different characters. So the main character of this book is August Pullman, and he has had twenty-seven cosmetic surgeries after birth with having a facial deformity. And this book draws his process of going to school, meeting new friends, and some conflicts and challenges that he gets to meet. And this book has a lot of precepts and lessons in it. So I got to learn that being nice to others is more important than anything in social life. And also, this book is connected to the second book, Augie and Me, and this is another perspective of, of three students, Julian, Christopher, and Charlotte. And this isn't like the ending of the story, it's kind of like the second version of the story, so it's also divided into like three chapters. And if you loved the first book, you I recommend this book too. The second book I'm going to introduce is El Deafo. This is a comic book, but it's based on the author's life. The author is Cece Bell, and it draws her story of having a difficulty just like Wander. It's kind of has a similar storyline with Wander, like having a disability and not being able to hear very well. So the main character, Cece, has different dilemmas and hardships with her friends, but at the end, it ends as a happy ending. And even though it's a comic book, I think the lesson is very heartwarming and touching because it gives various messages really sim- simultaneously. So this book has also won a Newbery Honor Book, and this was recommended by the by Wander's author, R J Palacio, so I recommend this book too. The third book I'm going to introduce is The Night Diary.
The story setting is nineteen forty-seven India, so it's a really long time ago, and this book is also won a Newbery Honor Book. The author is Veera Hiranandani, and this book's setting is India, newly independent of the British rule, and it's separated into two countries, Pakistan and India, and the divide creates a lot of tension. And the main character is Nisha, and she's a half Muslim, half Hindu, twelve-year-old girl, and she doesn't really know where her country is, and she doesn't really know where she belongs. So this story draws her journey of trying to find her true identity. So this book is that it's kind of like, um, a letter. It's a letter like, like Anne Frank's diary. It is a really heartfelt story of one girl's search for home, so I recommend this book too. The last book I like to introduce is Counting by Sevens. The character is Willow Chance, and she's like a twelve-year-old genius. She's really obsessed with nature and diagnosing medical conditions. So, so the triumph of this book is that it's not a tragedy. It's really odd, but also very endearing. So the girl manages to push through her grief. And it's also about her journey to find, um, a true family and a really fully believable, believable family. The main quote of this book is that if you're lost, you might need to swim against the tide. So I think the cover was really inspiring too, because... And that was the end. I'm going to end it with English, and you might think that I'm not really good at English because I haven't been to another country before. I hope you enjoyed my recommendation of books, and even though it's really a hard time because of COVID nineteen, and I had to do my graduation ceremony through online, and I didn't really get to meet my friends a lot because of COVID, COVID nineteen. So I recommended a lot of books to you that has all a really positive meaning. So don't give up, and I'll see you next time. Bye!